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 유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죠. 그래서 바벨론에 의해서 이제 나라가 멸망하고 또 성전이 무너지고 또 남은 사람들은 이제 포로로 끌려가게 됩니다. 그러나 이제 예레미야를 통해서 주신 말씀처럼 이렇게 정해진 기한, 이제 70년 후에 이제 다시 돌아오게 되죠. 그래서 돌아온 사람들에게는 이제 하나님이 이제 명령이 주어지는데 바로 이제 성전을 다시 지을 사명, 그러니까 명령, 사명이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제 페르시아의 이 고레스 왕 원년에 다시 돌아가서 성전을 지으라라고 하는 이제 칙령이 반포가 되죠. 그래서 이들이 이제 남은 이제 예루살렘 유대 사람들이 이제 예루살렘으로 귀환을 하게 되고 고레스 왕 2년째 이제 성전 공사를 이제 재개하게 됩니다. 이제 시작을 하게 되죠. 그래서 모든 지원을 약속한 고레스의 이제 칙령도 있었기 때문에 성전 공사가 아무래도 이제 뭐 그 당시에 패권을 잡은 고레스 왕의 이제 명령이니까 금방 공사가 진행될 것 같지만, 끝낼 것 같았지만 사마리아 사람들이 이제 지독한 방해가 있었죠. 그래서 고레스 왕 2년 때 시작됐던 공사가 이제 다리오 왕 2년 때까지 중단돼 버립니다. 이러한 시기에 이제 선지자 학개, 선지자에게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는 거예요. 무슨 말씀이 임했는가 이제 1절부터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곧 그달 초하루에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로 말미암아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임하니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선지자 학개에게 이제 말씀을 주셨죠. 말씀을 주셨는데 이 말씀이 이제 유다 총독 스룹바벨 그리고 대제사장 여호수아에게 이제 말씀이 임한 겁니다. 자, 이들은 이제 1차 귀환에서 이제 중요한 지도자였죠. 1차 귀환했을 때 예루살렘에. 자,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여 이르노라. 이 백성이 말하기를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다. 이제 이렇게 얘기했다라고 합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보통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 백성이 뭐 이렇게 표현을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지금 이 백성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뉘앙스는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이제 책망하고 있는 겁니다. 이 백성이 이제 책망하는 거죠. 왜 책망을 하는가 봤더니 이 백성들이 이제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여호와의 전을 건축할 시기가 이르지 아니하였습니다. 이렇게 지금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 고레스 왕 원년에 이제 성전 지대, 그러니까 성전 자리, 이제 성전터, 성전 지대가 놓였을 때 백성들은 막 이제 드디어 여호와의 성전이 무너졌던 성전이 이제 재건하니까 막 찬송하고 막 큰 소리로 즐거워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중간에 여러 가지 이제 이 일들로 인해서 방해가 심하고 이래서 이제 성전 공사가 동력이 떨어지죠. 방해로 인해서. 그래서 결국 중단됩니다. 이 공사가. 그래서 장장 16년 동안 멈춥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백성들의 반응은 아무리 빨라도 우리가 지금 빨리라도 성전을 지어야 됩니다. 빨리 우리 성전을 지읍시다. 라는 마음을 가진 게 아니라 아직은 때가 아닙니다. 이런 말로 이제 계속 변명을 해버린 겁니다. 물론 이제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었죠. 뭐 사마리아 사람들의 이제 방해도 있었고, 그 다음에 바벨론에 있던 사람들이 지금 이 유다로 옮겼으니까 뭐 이렇게 뭐 여기서 터를 잡고 뭐 안정적으로 먹고 살아야 할 문제도 있었죠. 또 이제 다른 대적들이 공격해올, 아무래도 이제 또 다른 대적들이 공격해올 가능성도 있으니까 또 방비도 해야 되고, 그러니 이런 상황에서 내세울 수 있는 그럴듯한 방법이 뭐였냐면 아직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호와의 말씀이 임한 겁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학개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이 성전이 황폐하였거늘 너희가 이때에 판벽한 집에 거주하는 것이 옳으냐? 자, 이게 무슨 말이냐면 성전 지대는 공사했어요. 그런데 아직 뭐 벽도 세우지도 못했고 지붕도 덮지 못했는데, 야, 그래서 지금 황폐한 성전 그대로인데 너희들은 지금 판벽한 집에 살고 있냐? 그게 맞냐? 뭐 이런 얘기하는 거죠. 이 판벽한 집이라는 거, 너희들 사는 집은 벽도 세워놓고 지붕도 해놓고 그럴듯하게 해놓고 사는 것이 옳으냐? 성전은 지금 이 모양인데, 뭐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자, 그래서 그러므로 이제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한다. 너희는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라. 자, 학개서에서 이제 가장 유명한 말씀이죠. 너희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너희의 행위, 여기에 이제 히브리어 데레크라는 말이 들어가는데 길이라는, 직역하면 이제 길입니다. 길. 너희의 길을 주님이 깊이 생각해봐라. 지금 너희의 길이 생각해봐라. 너희가 그동안 어떻게 살아왔는지 그 길을 한번 생각해봐라. 지금 너희의 행위가 맞냐? 지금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너희가 어떻게 됐느냐? 그랬더니 너희가 어떻게 됐냐? 너희가 많이 뿌릴지라도 수확이 적었고, 먹을지라도 배부르지 못했고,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했고, 입어도 따뜻하지 못했고, 일꾼이 삯을 받아도 그것을 구멍 뚫어진 전대에 넣음이 되었느니라. 그러니까 무슨 말입니까? 너희들이 여호와의 성전을 그렇게 해놓고 너희들은 판벽한 집에 살아놓고 그렇게 살았지만 뭐 많이 뿌려도 수확이 없었고, 뭐 먹어도 배부르지 못했고, 돈을 벌어서 지갑에 넣어도 그게 구멍이 뚫린 것처럼 그렇게 다 빠져나가고, 결국 해도 해도 돌아오는 건 없었다. 지금 너희들의 상황이 이런 상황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는 겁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하노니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자, 5절에 나왔던 말씀이 또 나옵니다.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이렇게 두 번 반복해서 지금 하나님이 말씀을 하고 계시니 매우 중요한 일인 거죠. 무엇 때문에 너희들이 예루살렘으로 왔냐? 왜 돌아왔냐? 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냐? 지금 너희들은 무엇을 위해서 살고 있느냐? 너희의 행위를, 너희의 길을 살펴라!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8절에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해라. 그리하면 내가 그것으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또 영광을 얻으리라. 여호와가 말하였느니라.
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하는 백성들을 향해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거죠. 여호와가 너희는 산에 올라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건축하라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왜 그러느냐? 성전을 지으려면 이제 재료가 있어야 되겠죠. 솔로몬의 성전은 뭘로 지었습니까? 최고급 목재였죠. 레바논에 있는 백향목, 최고급 목재, 그 다음에 벽도 막 금, 은, 보석들 막 이런 걸로 다 채웠죠. 초기 이제 고레스 칙령 때는 아마 레바논에서 백향목을 갖고 왔을 겁니다. 칙령도 있고 했으니까. 그런데 지금 이제 한 16년 정도 시간이 흘렀으니까 아마 그때 준비했던 재료들은 아마 다 소진됐을 겁니다. 그러니 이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얘기하겠죠. 뭐 최고급으로 져야 되는데 백향목도 없습니다. 뭐 좋은 나무도 없습니다. 금도 없습니다. 지금 경제적으로 힘듭니다. 굉장히 안 좋습니다. 많이 뿌려도 결국은 없는 막 그런 상황이잖아요. 그러니 뭐 지금 이 사람들 입장에서는 뭐 성전 지을 재료도 없고 돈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우리가 어떻게 하겠습니까? 그러니 때가 되지 않았습니다. 이거였는데 여호와의 명령은 뭡니까? 자, 산에 올라가서 그 나무 베다가 그거 갖고 성전 지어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지금 하나님은 지금 뭐 레바논 백향목 갖고 하고 성전 지어라 그런 말씀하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 사람들은 자꾸 좋은 재료가 없습니다 하고 핑계대면서 어떻게 해서든 안 하려고 안 하고 있지만 하나님은 그냥 산에 가서 나무 베어라. 나무 가져다가 성전 지어라. 그게 백향목이든 뭐 뒷산의 나무든지 그게 뭐가 중요하냐? 성전을 지어라. 지금 그걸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이 중단된 성전 공사를 다시 시작해서 성전을 짓는 거. 성전을 지어야 또 예배가 회복되고 막 이렇게 이런 일들이 이제 벌어지는 것, 일어나는 거니까. 지금 성전이 황폐했다라는 것은 뭡니까? 지금 이들의 신앙 상태를 알 수가 있는 거죠. 지금 이들의 신앙 상태가 황폐한 상태고 그냥 내버려져 있는 상태니까 그걸 빨리 져야 이들이 영적으로도 회복될 수 있는 거니까. 그러니 재료가 중요한 게 아니다. 너희들 마음이 중요한 거다. 그렇게 하면 내가 기뻐한다. 영광 받는다. 영광을 얻으리라. 내가 기뻐할 거다. 영광을 얻을 것이다. 지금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9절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랐으나 도리어 적었고 너희가 그것으로 집을 가져갔으나 내가 불어버렸느니라. 나 만군의 여호와가 이르노라. 이것이 무슨 까닭이냐? 내 집은 황폐하였으되 너희는 각각 자기의 집을 짓기 위해서 빨랐음이라. 자, 6절 말씀과 이제 비슷한 말씀이죠. 너희가 많은 것을 바랬지만 결국엔 적었다. 집으로 가져갔는데 내가 다 불어버렸다. 다 날려버렸다. 왜? 내 집은 이렇게 황폐해졌는데 너희들 각각의 집은 짓는 데는 참 빨랐구나. 이런 말씀이에요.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을 짓는 것에는 지금 게을렀지만 자기 살 길을 찾기 위해서는 그렇게 부지런하게 빨리 열심히 이들에 대해 했던 이들에 대해서 지금 책망을 하시는 거죠. 그러면서 10절 그러므로 너희로 말미암아 하늘은 이슬을 그쳤고 땅은 산물을 그쳤으며 내가 이 땅과 산과 곡물과 새 포도주와 기름과 땅의 모든 소산과 사람과 가축과 손으로 수고하는 모든 일에 한재를 들게 했다.
자, 그래서 너희들 때문에 지금 가뭄이 든 거죠. 하늘이 이슬이 그쳤고 땅의 산물도 그쳤고 산과 곡물과 포도주, 기름, 땅의 모든 소산, 가축, 그러니까 손으로 하는 모든 일에 한재, 그러니까 가뭄으로 인한 재앙, 한재입니다. 가뭄으로 인한 재앙이 들었다. 그러니까 이 이스라엘 팔레스타인 지역은 이 땅은 이른 비, 늦은 비가 때에 따라 이렇게 내려야 농사가 잘 되고 풍성하게 살 수 있는데 가뭄이 들었으니 뭐 이제는 아무것도 없는 그런 척박한 상태가 되어버린 겁니다. 왜 그런 거냐? 왜 그렇게 된 거냐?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12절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와 남은 모든 백성들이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의 목소리와 선지자 학개의 말을 이제 들었으니 이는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를 보내셨음이라. 백성이 다 여호와를 경외했다. 자, 스룹바벨, 총독 스룹바벨, 여호수아 제사장, 그리고 모든 백성이 지금 학개를 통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이제 듣게 됩니다. 이 학개 선지자는 하나님이 보내신 사람이죠. 그래서 하나님이 보내신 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이 백성들이 듣게 되니까 이제 변화가 일어나는 겁니다. 백성들이 어떻게 합니까? 여호와를 이제 경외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13절, 그때 여호와의 사자 학개가 여호와의 위임을 받아 백성에게 말하여 이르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희와 함께하노라. 자, 그래서 그동안 이 백성들이 이 핑계대고 저 핑계대면서 성전 짓는 일 그만두고 자기 살 길만 찾아서 나섰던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드디어 이제 여호와를 경외하기 시작하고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이제 알기 시작합니다. 자, 선지자를 통해서 주시는 이 하나님의 그 말씀이 뭡니까? 처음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강한 질책으로 시작하죠. 책망으로 시작했죠. 혼내시는 것 같았지만 사실 하나님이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바로 이 13절에 있는 겁니다. 13절에 있는 이 말씀이죠. 내가 너희와 함께 하겠다. 이 말씀이죠. 그러니 너희들은 성전을 건축하는 일에 힘을 내라. 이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14절 여호와께서 스알디엘의 아들 유다 총독 스룹바벨의 마음과 여호사닥의 아들 대제사장 여호수아의 마음과 남은 모든 백성들의 마음을 감동시키심에 그들이 와서 만군의 여호와 그들의 하나님의 전 공사를 하였으니 그때는 다리오 왕 제2년 여섯째 달 24일이었더라. 자, 이렇게 말씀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주신 말씀을 듣게 되니까 스룹바벨의 마음, 여호수아의 마음, 모든 백성의 마음을 이제 감동시킵니다. 하나님께서 이들의 마음을 감동시켰죠. 그렇게 되니까 이 16년 동안 멈췄던 이 공사가 24일 만에 다시 재개됩니다. 자, 우리가 1장 1절부터 이제 15절까지 말씀을 다 봤습니다. 1장의 말씀입니다.
자, 성전 건축과 자기 집을 건축하는 거 무엇이 우선이 되어야 하느냐, 이것을 이제 오늘 가르쳐주는 내용입니다. 자, 주전 고레스 왕, 그러니까 538년에 고레스 왕 칙령이 발포되고, 그래서 포로로 끌려갔던 유다의 백성들이 다시 돌아오기 시작해서 이듬해 이제 공사를 시작합니다. 지금 학개 1장의 말씀이 주전 20년, 약 이제 16년 뒤의 이야기입니다. 이때까지 멈춘 겁니다. 공사를 하다 보면 사실은 이제 중단될 때가 있죠. 오늘날도 공사를 하다 보면 뭐 잠깐 멈출 때 있습니다. 뭐 재정 상황이 안 좋고 뭐 조달이 안 되고 그러면 멈출 수가 있겠죠. 근데 이게 한두 달, 뭐 1, 2년이 아니라 지금 자그마치 16년 정도 공사가 멈춰버린 겁니다. 뭐 성전 지대를 놓고 뭐 이런 것을 보면서 나이 많은 사람들은 통곡을 했고 젊은 사람들은 막 환호성을 질렀습니다. 그리고 16년이 지났으니까 지대를 공사했던 그 사람들이 16년 뭐 살아있을까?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긴 시간이 흐른 겁니다. 이 정도 됐으니 사람들의 마음은 아마 성전 건축을 포기한 거나 다름없었을 거예요. 마음에서 아, 이건 우리 때에 할 일이 아니다 하고 내버려둔 거죠. 그냥 포기해버린 겁니다. 그러니 성전은 지대만 놓여있고 벽도 없고 지붕도 없고 뭐 예전에 솔로몬 성전은 뭐 무너진 그대로 있는 거예요. 지금 26년 지날 때까지 아직까지도. 그런데 문제는 이겁니다. 돌아온 사람들이 성전 건축은 그렇게 나몰라라 하고 내팽개치고 있지만 자기 집은 잘 지어놓고 살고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집은 지붕도 없이 막 뻥 뚫려 있는데 자기 집은 벽도 세워놓고 막 지붕도 세워놓고 하니까 하나님이 책망하시는 거죠. 이게 옳으냐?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나단 선지자한테 얘기했을 때 나단을 통해서 주신 말씀은 이거였죠. 내가 언제 나의 집 지어달라고 했냐? 다윗한테 그렇게 얘기하죠. 다윗의 입장에서는 자신은 막 화려한 궁전에 살고 있는데 하나님은 아직도 막 장막, 그 텐트에 거하시니 이게 마음이 불편해서 다윗은 하나님의 집을 지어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하는데, 근데 하나님은 내가 언제 집 지어달라 그랬냐? 내가 누구에게 내 집을 지라고 명한 적이 있느냐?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왜 지금 여기 학개에 와서는 너희는 그렇게 집 잘 지어놓고 살고 왜 내 집은 이렇게 황폐한 태로 그냥 내버려두냐? 그때와 다르죠. 여기 지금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가져야 할 삶의 우선순위, 그게 뭔지를 지금 가르쳐주는 겁니다. 다윗의 마음에는 이거였죠. 자기는 화려한 궁전에 살지만 하나님은 막 장막에 거하니까, 텐트에 거하니까 그게 참 마음 아파서 하나님의 성전을 지어드리고 싶습니다 라고 했던 것은 그게 다윗의 우선순위가 무엇인가가 나타나지 않습니까? 다윗의 마음이 하나님을 향한 마음, 하나님을 향한 사랑, 그게 우선이었으니까 하나님의 전을 지어드리고 싶었던 거죠. 경제적 상황이 어렵고, 그런데 지금 이 주전 520년 학개가 활동했던 이때 포로에서 돌아온 귀환민들에게는 그런 마음이 없다라는 거예요.
경제적 상황이 어렵고 대적들에게 방해가 있을 때 정말 마음이 아이고 그래도 하나님의 전을 빨리 지어야 되는데 어떻게 해서라도 해야 되는데 그런 상황 속에서 못 짓고 있는 것과 아 하나님 아직 때가 안 됐어요. 지금은 때가 아닌 것 같아요. 이러면서 안 하고 있는 것은 다르죠. 그러면 경제적 형편이 어렵고 다 어렵다. 그러면 자기들 사는 집도 어렵고 자기 집도 좀 못 살고 못 짓고 뭐 황폐한 데서 살아야 되는데 자기들은 잘 살기 위해서 지금 막 몸부림치고 있는 거죠. 이제 그걸 지적하는 겁니다. 너의 우선순위가 뭐냐? 그래서 우선순위가 하나님께 있지 않고 자기 삶에 있고 지금 자기 먹고 사는 일에 있고 한 사람들에게는 그저 하나님의 일은 변명과 핑계일 뿐인 거예요. 아직 때가 안 됐습니다. 저는 아직 할 준비가 안 됐어요. 나중에 해야 될 것 같아요. 우선 내가 먹고 사는 문제부터 해결해야 되겠습니다. 지금 이러고 있는 거죠. 이게 오늘날 우리 시대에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지금 오늘 우리에게는 뭐 성전을 져라, 뭐 건물을 져라 이런 건 아니죠. 그렇지만 신약 시대에 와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을 뭐라고 부릅니까? 성령께서 거하시는 성전이라고 부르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이 바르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세워져 가는 일이 너무나도 중요하죠. 얼마나 중요합니까? 내 몸이 성전이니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온전히 세워지고 하나님 앞에 올바르게 살아가고 그러면서 그렇게 살기 위해서 거기에 우선순위를 두고 살아야 하는데 우리는 늘 그것이 뒷전인 거죠. 그냥 내 눈앞에 보이는 내 문제, 그냥 내 먹고 사는 문제 여기에만 빠져 있으니 그러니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너희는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니라. 이것을 지금 우리에게 경고해 주시는 겁니다. 너희의 삶의 우선순위가 뭐냐? 지금 그것을 지적해 주고 있는 거죠. 그런데 성전 건축이 어떻게 다시 시작됩니까? 지금 어떻게 다시 시작됐습니까? 이 건축이 미뤄진 이유가 뭐 대적들의 방해, 공격, 뭐 또 재료 부족, 뭐 경제적인 문제 이런 거였지만 다시 건축이 시작된 것이 그러면 그때 없었던 게 갑자기 재료가 확보가 되고 뭐 재정적 지원이 약속이 되고 뭐 돈이 이제부터 통장 속으로 계속 들어오고 그래서 시작된 겁니까? 아니죠. 여전히 없습니다. 그러나 산에 가서 나무를 가져다가 성전을 지어라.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주어지고 나니까 아까 보았던 듯이 여호와를 경외하고 마음이 감동이 되면서 성전공사가 다시 시작된다는 거죠. 16년 동안 이런저런 모양으로 안 했던 것이, 못했던 것이 24일 만에 시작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를 책망하는 것 같지만 결국 그 말씀은 우리에게 힘을 주는 말씀이었다라는 사실이죠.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이 말씀이거든요. 오늘 말씀의 핵심은 이겁니다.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그러니 책망하시면서 우리를 버리실 것 같은 말씀으로 처음에는 그렇게 시작했지만 그러나 내가 너희와 함께하겠다 라고 하는 말씀으로 지금 격려해 주시고 계시고 있다는 거죠. 이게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그리고 내가 너희와 함께한다 라는 격려와 함께 우리에게 믿음을 더해 주셨다라는 것 사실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하나님의 사자, 하나님의 메신저가 지금 여기 있고, 그리고 그 말씀을 듣는 지도자들과 회중이 있고, 그랬더니 그 말씀을 듣고 순종하는 삶의 변화가 일어난 겁니다. 그래서 말씀이 있고 그 말씀을 듣고 말씀으로 변화가 되는 거죠. 삶의 우선순위가 바뀌고 싶으십니까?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살기를 원하십니까? 아직까지 이런저런 핑계대면서 하나님의 일에는 관심이 없었으나 이제는 하나님 앞에 온전하게 살고 싶으십니까? 말씀이 임하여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말씀이 있으면 변화됩니다. 변화되면 우리는 하나님의 일을 가장 우선적으로 두면서 살아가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도 그러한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도록 은혜를 구하며 이렇게 기도하는 시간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